이 영상은 삼백육십 도 VR 영상입니다. VR 기기로 감상하시거나 구굴 카드보드로 보시면 영상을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카드보드로 보실 때는 스마트폰 화면 밝기와 화면 해상도를 최대로 하고 보시면 더 좋습니다. 기기가 없으신 분은 스마트폰 화면을 위아래 좌우로 돌려보시거나 손가락으로 돌리시면 삼백육십 도 전방향 영상을 보실 수 있고 피씨에서는 좌우 위아래로 클릭해서 돌려 보시기 바랍니다. 강화황금 들녘을 보기 위해 초지대교를 건너가는 중인데요. 주말이나 연휴 때면 초지대교는 이렇게 차량으로 만원을 이루는 상태인데요. 오늘도 초지대교 입구 저 멀리부터 밀리기 시작해서 건너가는데 한참이 걸렸답니다. 이 영상은 추석 바로 전날인 삼십 일에 담아온 영상인데요. 초지대교를 건너 우회전해서 초지진을 지나 덕진진, 광성보, 오두돈대, 용당돈대, 용진진, 갑곶돈대를 지나 강화대교와 연결된 사십팔 번 구도로 올라가 강화읍내까지 가는 영상입니다.
왼쪽으로는 강화 황금들녘이, 오른쪽으로는 강화 바닷길이 보이는 해안도로인데요. 추석 연휴를 즐기기 위해 해안가에 여행객이 많이 보입니다. 강화도 해안에는 돈대가 많은데요. 돈대는 다양한 목적으로 주변보다 높은 위치의 땅을 만들기 위해 경사면을 절토하거나 성토하여 만든 평판지를 말하는데요. 보통은 흙을 이용해 터를 돋운 후 옹벽으로 가장자리를 맞춰 유지하는 방식으로 축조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전통적으로 돈대는 크게 세 가지 용도로 나타나는데, 첫째는 여름철 홍수 등 침수 피해가 잦은 저지대에서 일시적인 홍수를 피하기 위한 대피소로서의 기능을 하는 돈대인데 피수대라고도 합니다. 둘째는 성곽이나 변방의 요지에 구축하여 총구를 설치하고 공수시설을 갖춘 방위시설로의 돈대가 있으며, 셋째는 분수, 연못, 화목 등이 조성되는 정원시설로의 돈대가 있습니다. 먼저 피수시설로의 돈대는 과거 수리시설 및 인공제방 등이 부족하던 시절 매년 홍수 피해를 겪는 곳이 많았는데, 특히 범람원의 배후습지나 자연제방 중 낮은 곳, 하천 연안의 저지대, 삼각주 등 상습적으로 침수를 겪는 곳에 터를 돋아 지대를 높여 집을 짓기도 하였으며, 또한 돈대를 만들어 홍수시 일시적인 피난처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방위시설로서의 돈대는 조선시대 남한지에 인조 때 축조한 남한산성의 돈대 이 기가 설치되었다는 기록이 고이나 유적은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후 천육백칠십구 년 숙종 오 년에 강화도에 오십삼 개소의 돈대가 설치되었으며, 그 형태는 돌을 원기둥형으로 쌓아 곳곳에 총구멍을 설치하고 위에는 낮은 성첩을 쌓았는데요. 천칠백구십육 년에 축성된 수원성곽에도 세 기의 돈대가 설치되었는데 벽지에는 총구멍을 설치하였고 돈대 위에는 대포의 일종인 불랑기를 놓았습니다. 또한 그 재료를 벽돌로 하여 화포의 공격에 견딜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정원시설로서의 돈대는 그 밑에 조성되는 화단과 정원, 바깥의 자연경관에 대한 전망대 구실을 하는 것으로 화단이 밝고 다채로운 것에 반하여 어두운 녹색에 덮인 시원한 그늘을 가지는데요. 한국 고대 민가의 정원 뒤뜰에는 돈대 형태가 눈에 많이 띄는데, 이것은 풍수도 참설의 근거를 두어 언덕을 등진 곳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뒤뜰에 경사지가 생겨나 이러한 방법으로 평지화하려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꽃나무를 심고 괴석이나 쇠심석과 같은 정경물도 놓았는데요. 경복궁 교태전 후전과 전남 해남에 있는 윤선도 생가 뒤뜰에 있는 돈대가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돈대가 있는 곳은 이곳 강화도인데요. 섬이 해안 쪽으로 조금만 튀어나온 곳이면 돈대가 설치되었고, 돈대가 설치된 위치를 보면 얼마나 외세의 침입이 심했는지 짐작이 됩니다.
강화들녘이 황금빛이 가득한데요. 서울에서 황금들녘을 보기 제일 좋은 곳인데요. 가족들 함께 이곳 강화 여행 추천합니다. 단풍은 이달 말쯤이나 되어야 볼만할 듯합니다. 영상 즐감하시고 다 보신 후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